명상 자체가 아예 돈이 되는 시장이 돼버린 거죠.
음.
방금은 기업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명상을 찾는데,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는 명상 자체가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global meditation market size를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칠조 오천억 정도 되는데 이십구 년까지 이십구조 삼천억으로 상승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그 캄이 일조, 예.
음. 음.
칠분의 일인가? <laughs> 그것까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어.
예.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은 지금은 이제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명상센터, 그리고 기업 명상 강의 뭐 이런 쪽으로 일단 그 비즈니스 모델이 크게 잡혀져 있고요. 어, 그래서 아까는 기업이 명상을 찾았지만 이제는 명상을 만드는 기업이 아예 생기고 있다. 예, 라는 거죠.
음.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개인의 돈도 지켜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큰 두 가지는 병원비를 단축해줍니다.
음. 음.
그리고 돈을 벌게 해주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병원비를 줄이려면 병에 걸리지 않거나 정신병에 <laughs> 걸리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음.
이거를 감소시켜줍니다, 명상이.
음.
그리고 돈을 벌게 해준다는, 자, 돈을 잘 벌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기의 기술이 높아야겠죠, 일단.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 능력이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드 스킬은 기술이고, 뭐 유아이 유엑스, 회계, 디자인, 사진 찍기, 동영상 촬영기 이런 것들이 이제 하드 스킬이라 할 수 있고, 소프트 스킬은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능력, 네, 말하고 감정을 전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소프트 스킬인데, 이 두 가지가 높으면은 직원으로서 월급도 오를 가능성이 높겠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명상은 돈이 된다는 거죠. 자, 병에 걸릴 가능성을 현저히 줄여준다. 자, 중간에 이제 스트레스, 화가 난다. 그러면은 먹는다. 먹는다가 왜 병에 걸릴까요? 거의 대부분의 병은 먹는 것 때문에 걸립니다.
음.
구십 퍼센트가 성인병이기 때문에.
음.
성인병은 먹는 것 때문에 <laughs> 걸립니다. 예. 자, 그러면 화가 났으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먹는다.
음.
그러면 혈당이 올라간다.
음.
그럼 혈당이 올라가면은 염증이 또 같이 올라간다.
음.
몸에 염증이 많아진다. 근데 그 염증이 피를 타고 계속 돌아다닌다. 만성염증이 된다. 그리고 어느 한 부분의 장기의 염증이 계속 강화가 된다. 그러면 그게 궤양으로 발전해서 경화가 진행, 진행되면은 암으로 발전. 예.
음.
그럼 이걸 딱 끊어야겠죠. 빨간색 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이렇게 탁 끊어놨지 않습니까?
음.
그 타이밍에 명상을 <laughs> 해줘야 됩니다.
네.
자, 화가 빡 났다.
바로 배달의 민족을 켠다. <laughs> 그러면은 얼마치를 시킬까요?
이만 원?
이만 원, 최 삼만 원.
음, 음, 맞아.
화가 난 만큼 시킵니다. 예. 근데 그거를 잠시 걸으면서 화를 좀 풀고 명상을 통해서 이게 화를 삭히면은 얼마치를 시킬까요?
음, 집에 있는 거 먹을 것 같아.
똑같이 이만 원?
최저비용 배달 배달
<laughs> 기분 좋아서 먹어.
아니, <laughs> 안 먹을 수도 있다고요.
어, 배, 배가 고파서 화나면 어떡하나요?
네. 어,
배가 고파서 화나는 거는 진짜 배가 고픈 거기 때문에 먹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자, 화가 난다. 계속 화가 난다. 교감신경이 계속, 교감신경이 뭡니까 지금? 교감신경. 스트레스 상태를 교감신경이라 하거든요.
음,
그 스트레스 받는 상태가 계속 진행되면 코르티솔이 계속 올라가겠죠. 근데 이 교감신경 상태에서는 우리 몸에 있는 그 면역물질도 있죠. 대식세포, 백혈구, T세포, 엔케이세포 이런 애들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음, 음,
자, 근데 계속 교감신경 상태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그러면은 계속 면역 물질이 적은 상태로 살아가겠죠.
음,
그럼 그때 바이러스가 딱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병에 걸리겠다.
침투하기 좋겠죠.
바로 <laughs> 네, 개기지를 못합니다, 사람이.
바로 침투.
음,
자, 그러면 우울하다. 자, 우울하면 우리가 세로토닌이 저하됩니다. 명상을 했을 때 우리가 세로토닌이 높아졌죠. 근데 우울해지면 명상, 세로토닌이 줄어듭니다.
음,
그러면 부정적 생각들이 강화가 됩니다.
음,
네, 하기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네, 요런 생각들이 계속 강화가 되면은 옆에 좀 어려운 말이 있죠. 대뇌 전두 피질이 기능이 저하된다.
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대뇌, 일단 요, 요 큰 애 전두 하면은 앞쪽, 앞쪽에서도 피질이니까 껍데기 쪽이 기능이 떨어집니다.
음, 음, 음,
우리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뇌 부분은 요 왼쪽
음,
전전두엽 피질이거든요.
음,
여기 기능이 줄어들면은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죠.
음,
근데 명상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대뇌 전전두엽 피질이 두꺼워집니다. 실제로 물리적으로 두꺼워집니다. 여기가.
음,
네. 그래서 여기로 계속 생각이 꽂히니까 전전두엽 피질로 뉴런이 연합이 계속 일어나니까 계속 행복한 생각을 하게 되고 긍정적으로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자, 화가 난다. 또 이제 코르티졸이 상승한다. 그럼 부정적 생각이 또 강화가 된다. 그럼 감정 조절 기능이 상실돼서 한국인들의 병에 뭐가 있습니까? 이게 한국인들만의 병, 화병. 네, 걸리는 거죠. 자, 다음으로는 이제 업무적인 얘기로 갔을 때 하드 스킬이 강화된다.
자, 우리가 이제 일을 하면 잘 안 될 때가 있죠. 일이 잘 안 되면 이제 뭐 상사분들이나 이제 대표님이나 뭐 깨지겠죠. 그럼 화가 또 나겠죠. 막 십 원짜리 막 얘기하면서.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위에 방법과 밑에 방법이 다릅니다. 위에 방법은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거, 밑에 방법은 명상을 해서 개선책을 찾는 방법, 이렇게 됩니다. 자, 위에 방법. 위에 방법. 하던 대로 한다. 결과는 똑같다. 월급도 똑같다. 또, 또 빡친다.
음.
술 마신다.
음.
계속 반복. 예.
아.
그러면은 뭐 <laughs> 그냥 계속 그렇게 되겠죠. 예.
음.
근데 화가 난다. 메타인지를 활용한다. 자, 메타인지가 뭘까요?
약간
네.
음.
자, 자기가 자기를 아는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어요.
자아성찰.
예, 자아성찰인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고 내가 어떻게 일을 헤쳐나가는지를 아는, 예. 그리고 난 어떻게 하면 기억이 잘 되고 내가 어떨 때 창의력이 높아지는지를 아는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아는 사람이 메타인지가 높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자, 자, 일을 했는데 내가 하던 방식이 뭔가 잘못됐어.
음.
그냥 나를 상위에서 쳐다봐. 아까 그 심안으로.
네.
예, 봐. 그래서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문제가 잘못된 것 같아.
음.
문제를 파악해. 그럼 거기에 맞는 해당 기술을 배워서 계속 자기를 갱신시켜 나가면은 결과가 다르겠죠.
음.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버는.
음.
이런 식으로 하드 스킬을 강화시킬 수 있어요. 근데 명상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하던 대로 계속 합니다. 스트레스 받으니까 술만 계속 먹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소프트 스킬도 강화가 되겠죠. 예. 차분해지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음. 맞아요.
예. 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화가 난다. 자, 기업에 있다. 딱 우리가 자, 화가 제가 났어요.
음.
팍 했어.
음.
그럼 아, 쟤 뭐야. 그러면 하리 씨가 나한테 더 이상 말 안 걸겠지.
그치.
그럼 커뮤니케이션 장애가 오겠지.
음.
그럼 조직 건강도가 하락하겠지. 근데 지금 나랑 하리 씨가 커뮤니케이션 안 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네.
베네핏, 베네피트 어플리케이션 아예 망해. <laughs> 예. 그러면은 성과가 완전히 떨어지는 거죠.
맞죠.
예. 자, 근데 이 상태에서 화가 났다. 딱 걷는다. 자기 여기 보면은 근데 자기 조절이 아니고 자기 거절이라고 돼 있잖아요.
음.
이게 뭘까요? 자기 거절을 하고 이성적으로 행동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해지고 저희 조직 건강도가 상승하면은 성과가 올라가니까 기업의 이윤도 높아진다. 그 어떤 하고 싶은 그 말과 행동을 해버리는 게 자유인가? 아니면 그 행동을 거절하는 것이 자유인가를 생각해야 돼요. 돈을 <laughs> 버는 그 관점에서는 자기 거절을 하는 게 맞는가?
음.
자기 폭발을 하는 게 맞는가?
거절이 많겠지.
음, 그쵸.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최대한 거절을 하는 쪽이 오히려 더 자유에 가깝다라는 말을 하는 심리학자들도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소프트 스킬이 강화돼서 좋은 조직 건강도가 높아져서 우리가 더 많은 성과를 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개인의 돈도 지켜줍니다. 예.